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오늘 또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 포트폴리오를 여러분과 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피입니다. 구독자 알람 해주세요. Let's go!
네, 벌써 이천이십이 년 세 번째 쿼터가 왔죠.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를 우선 리뷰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요번에 좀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하락장이나 많이 떨어졌다가 좀 많이 그래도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 뭐 빨리빨리 그냥 어떤 회사가 있고 얼마의 수익률이 있는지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제 포트폴리오 리뷰한 거는 플레이리스트에 보시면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 포트폴리오는 한 분기당 한 번씩, 그러니까 일 년에 네 번 이렇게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바로 리뷰할게요. 네, 처음 회사는 아메리칸 에어입니다. 아메리칸 에어 제가 샀던 가격, 이제 평단가가 십삼 불 오십육 전인데요. 지금 한 십사 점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원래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하여튼 뭐 요즘에 하락장이라 그렇습니다. 네, 두 번째 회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사 애플입니다. 평단가는 이십구 불 사십이 전, 그리고 지금 수익률이 사백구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 옛날 그 수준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뭐 애플은 애플인가 봅니다. 딴 거는 뭐 반토막도 나고 뭐 많이 떨어진 건 팔십 퍼센트도 떨어졌는데 지금도. 근데 애플 같은 경우는 그러네요. 다시 옛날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샀어야 되는데. 그리고 다음은 에어비앤비. 평단가가 백삼십오 불, 그리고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회사인 것 같아요. 기회를 보고 조금 더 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오로라 캐너비스. 아, 이게 이제 마리화나 파는 회사인데요. 아, 옛날에 한번 이게 한 오 퍼센트인가 수익 났을 때 팔까 생각을 했었어요. 조금 financial이 너무 확 안 좋아지더라고요. 아, 팔 시기를 놓쳤는데 뭐 어쨌건 저쨌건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 중에 제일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 전혀 물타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디언. 이거 이제 payment processing 하는 회사죠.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만든 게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단가는 십팔 불 칠십일 전, 그리고 지금은 마이너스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데요. 기회를 보고 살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떨어져 주질 못해서 못 샀습니다. 근데 좀 더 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오더를 걸어 놓은 거죠. 이제 가격이 내려오면 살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건 에이엠디죠. 칩 만들고 뭐 그래픽카드 만들고 그런 회사인데 지금 성장률이 거의 뭐 엄청납니다. 거의 뭐 평균 한 칠십 퍼센트 하나? 그래서 오더를 좀 넣어놨습니다. 굉장히 싸게 넣어놨는데 제가 팔십 불인가 칠십 불에 육십 불인가? 하여튼 거기까지 내려와 주면 좀 살려고 했는데 뭐 내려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아마존. 아마존이고요. 평단가가 백삼십팔 불인데 스무 조각이 나서 그렇죠. <laughs> 그리고 지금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떨어졌을 때 아, 조금만 더 떨어져라 더 떨어져라 생각을 하고 떨어지면 살려고 했는데 그게 아마 백 불 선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올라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어떡할까 뭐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좀 사고 싶었던 게 있고 돈을 좀 모아놨는데 뭐 어쨌건 아마존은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알리바바입니다. 평단가 백육십일 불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그러나 걱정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것도 뭐 팔십오 퍼센트인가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졌는데 그래도 뭐 하여튼 수익률이 삼십구 점 팔육 퍼센트. 조금 더 살려고 이것도 <laughs> 눈독을 들이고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까지는 내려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반드입니다. 이거 Total Market Bond고요. 그리고 평단가는 팔십팔 불, 그리고 지금 십삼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뭐 올라가겠죠. 이 점 칠 퍼센트인가 배당금을 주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Berkshire Hathaway. 요것도 오더를 좀 걸어놨습니다. 조금 떨어져 주면 살려고 그랬는데 역시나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떨어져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British American Tobacco Company. 이거 담배 파는 회사고요. 배당금 좋고 지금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지금 아마도 recession이 오고 또 인플레이션이 오는데 담배 회사는 <laughs> 굉장히 튼튼한가 봅니다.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배당이 제가 샀을 때 아마 칠 퍼센트가 좀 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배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욘드 미트. 이 비욘드 미트는 그 식물성 고기를 만드는 회사고 평단가는 오십이 불 구십칠 전, 지금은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많이 떨어졌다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조금 더 추매하려고 그랬는데 뭐 다시 또 이것도 버스가 떠난 것 같습니다. 이 비욘드 미트에서 나온 프로덕트가 그 코스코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걸 보면 아, 미래가 좀 밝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은 Canadian Pacific Railway. 기차 회사죠. 제가 워렌 버핏이 한 그 서신을 보고 또 빌 애크맨이 여기에 투자한 걸 보고 아, 나도 기차 회사를 좀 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그것도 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평단가는 칠십일 불 구십팔 전, 그리고 지금은 수익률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절대 안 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델타 에어라인. 아, 이것도 많이 좀 떨어져서 조금 살까 생각하다가 에이, airline은 더 이상 사지 말자 하고 안 샀는데요. 평단가는 삼십오 불 육십팔 전이고요. 지금 한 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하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갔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번 하락장에서 훅 떨어져서 뭐 마이너스 얼마까지 갔는지 모르겠지만 갔다가 다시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다음 회사는 파이버죠. 파이버는 그냥 하는 일이 마음에 들었고 아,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투자했습니다. 이 회사는 그 프리랜서하고 큰 회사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알바몬이랑 비슷하고요. 미국에서는 몬스터닷컴 뭐 그거랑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어쨌건 그런 회사입니다. 평단가는 백십육 불 구십오 전, 지금은 마이너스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추매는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음은 골드, 베릭 골드죠. 지금 마이너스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데 제 예상을 완전히 비껴나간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 조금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하락장이 오면, 특히나 인플레이션 같은 게 오면 금값은 오르지 않을까, 금값이 오르게 되면 금을 캐는 회사의 주식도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금값이 오르지 않고 있어요. 미국 달러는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 금값은 그렇게 오르지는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건 제 생각을 비껴나갔다. 그래서 추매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제이피 모건. 뭐 모르는 분이 없으시겠죠. 어, 투자은행이고요. 그리고 뭐 체이스하는 그 은행이고요. 지금 십육 퍼센트 정도 플러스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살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같이 그랬는데 조금 시기를 놓친 것 같아요. 더 떨어져 주면 사야죠. 그리고 다음은 크래프트 앤 하인즈. 요거는 제가 투자하는 회사 중에 좀, 아, 실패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음식 파는 회사고요. 케첩도 팔고 뭐 마요네즈도 팔고 그리고 크래프트에서는 뭐 치즈도 팔고 하는데요. 지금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요. 그냥 이 자리를 벗어나질 않습니다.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 사이를 왔다 갔다 뭐 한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페이스북 메타죠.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좀 싸서 샀고요. 조금 일찍 샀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지금 돈 버는 거 괜찮고요. 지금 테크주들이 좀 외면을 받고 있는데 좀 나아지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켈. 제가 좋아하는 회사인 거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이에 멈췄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십사 퍼센트인데 거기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회사는 계속 갖고 있을 거고요. 이 회사는 그 가치 투자를 하는 투자 펌도 하고 있고 보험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Little Berkshire Hathaway라고 불리우는 그런 회사입니다. 여기 씨이오가 롤 모델이 워렌 버핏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회사죠. 그리고 다음은 머크. 이거는 제약회사죠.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플러스 하고 있는데요. 아, 돈 잘 벌고 있고 지금 괜찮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고 아무래도 요 하락장이 끝나고 다시 bull market으로 오면 굉장히 좀 수혜를 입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뭐 불멸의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평단가가 오십 불 사십오 전이고요. 그리고 수익률은 사백팔십 퍼센트. 이게 한 사백구십 퍼센트에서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최고치 갔을 때는 아마 오백오십이었나 뭐 그런데 그래도 뭐 미래가 밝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살려고 그랬어요, 원래는. 그래서 좀 떨어져 주면 살려고 그랬는데 떨어져 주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넷플릭스. 넷플릭스를 사람들이 뭐 끝났다 얘기하고 있는데 뭐 저는 아직도 돈을 잘 벌고 있고 그리고 스트리밍에서는 뭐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즈니가 잘하고 있긴 하지만 좀 성격이 다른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십사 점 팔삼 퍼센트. 그리고 다음은 나이키입니다. 나이키를 좀 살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나이키 신발을 너무 좋아하고 이건 회사에 어떤 투자를 한다기보다 내가 좋아하는 <laughs> 회사가 된 것 같아요. 거기서 나온 신발 너무 마음에 들고 좀 제가 늦바람이 불어서 요즘에 좀 신발을 사고 있는데 뭐 투자 겸 그냥 좋아서 사는데 어, 나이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기 이렇게 신발을 많이 사는데 아무래도 회사 주식은 좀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laughs> 사고 싶어서 좀 오더를 걸어놨는데 역시나 거기까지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아날리 캐피털. 요거 괜찮습니다. 요거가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좀 힘들죠. 이거는 지금 리츠고요. Commercial하고 residential 사람 사는데 그거 하고 있고 뉴욕에 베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무래도 이자가 올라가서 이 아날리도 좀 힘든 시간을 갖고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리츠를 하거나 아니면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이 절대로 뭐 캐시로 백 퍼센트로 건물을 사지 않죠. 돈을 융자를 끼고 사는데 지금 올라가서 그 이자가 그래서 아마 좀 힘든 시간을 갖고 있지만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지금 배당이요, 일 년에 십일 퍼센트 정도 주고 있어요. 제가 샀을 때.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지금 사면 십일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일 년만 갖고 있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 제가 지금 갖고 있었던 게 사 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지만 하지만 그걸 커버하고도 남았다. 지금 수익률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다. 왜냐? 배당이 십일 퍼센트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은 노바티스죠. 이것도 제약회사 지금 플러스 오 점 구팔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굉장히 튼튼한 회사고요. 큰 수익률을 보고 산 건 아니고 배당도 괜찮고 배당이 아마 제가 샀을 때 한 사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 줬고요. 그리고 미래도 밝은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뉴엘이죠. 그냥 household product 파는데 뭐 샬피 펜이나 그리고 양키 캔들 같은 거 파는 그런 회사입니다. 제가 영상으로 비디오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거 보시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갖고 있는 양은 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배당도 괜찮고 지금 수익률이 십육 점 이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가논. 오가논은 제가 머크라는 회사를 좀 갖고 있었는데 오가논이라는 회사가 생기면서 머크 주주들에게 조금 주식을 나눠줬어요. 왜냐하면 머크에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짜로 생긴 주식입니다. 근데 뭐 미래가 밝다고 해요. 그래서 계속 갖고 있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옥시덴탈. 하, 요즘에 핫하죠. 워랜버핏 때문에 굉장히 핫해진 회사, 기름 캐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익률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플러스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이거 갖고 있었을 때 주가가 팔 불 이하로 갔습니다. 칠 불대까지 떨어졌었어요. 아마 제 생각이 맞다면. 어쨌건 엄청나게 떨어졌었는데 많이 올랐고 지금은 뭐 워렌 버핏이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제가 워렌 버핏 비디오도 만들 텐데 지금 옥시덴탈을 거의 엄청나게 사들여서 이 옥시덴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ownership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좀 많아요. 이게 되게 많이 있고 좀 분량이 좀 많아서 좀 더 살까 생각을 했는데 어쨌건 저쨌건 괜찮은 회사가 돼버렸어요. 옛날에는 마이너스 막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했는데 하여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지금 뭐 더 마이너스였죠. 뭐 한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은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회사는 괜찮은 것 같은데 씨이오가 돈 버는 게 관심이 없나? 좀 생각이 되어지는 그런 회사. 뭐 미래는 밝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빅데이터니까. 그 중에서도 두드러지게 일을 잘하는 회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음은 Phillips 육십육. 이거는 gas station이죠. 그리고 기름도 이제 운반하고 그런 회사인데요. 지금 플러스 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데 요거를 좀 팔고 쉐브란을 살까라고 <laughs> 생각은 하고 있는데 쉐브란이 너무 올라서 지금 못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 하, 괜찮은 회사죠. 벌써 수익률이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어, 마이너스 뭐 한 사십 퍼센트인가 삼십오 퍼센트인가 거기까지 갔다가 지금 플러스 칠 퍼센트가 됐고 돈을 잘 벌고 있고, 뭐 그런 것보다 제가 이 회사에 투자한 이유는 저희 아이들이 이걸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이 많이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샀고, 우리 아이들이 하면 남의 아이들도 하겠구나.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데 돈을 써요. 이렇게 진짜 돈을 씁니다. 거기 아이템을 사려고. 우리 애들도 진짜 돈을 쓰면 남의 애들도 그렇겠구나 생각을 하고 투자를 했습니다. 다음은 로쿠입니다. 로쿠 마음에 드는 회사고, 이 회사는 그 스트리밍 디바이스 파는 회사죠. 뭐 넷플릭스나 아니면 뭐 디즈니, 훌루 이런 거를 스트리밍 할 수 있는 스트리밍 박스를 파는 회사인데 그 회사들 중에서도 제일 괜찮은 회사고요. 그리고 지금 돈 버는 게 플러스로 돼서 투자를 좀 했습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슈뢰딩거. 아, 이거 마이너스 뭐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갔었죠. 지금 좀 올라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는데요. 이거는 프로그램 갖다 파는 회사고, 뭐 약도 이렇게 뭐 연구해서 이렇게 좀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제일 뭐 베이스 된 거는 프로그램을 갖다 파는 거죠. 저는 좋았어요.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뭐 두고 봐야 될 그런 회사입니다. 저 믿고 좀 투자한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데 <laughs> 제가 아는 사람들, 아, 잘 돼야 될 텐데요. 그리고 다음은 스냅챗입니다. 아이, 스냅챗. 아, 아, 이게 이렇게 떨어지네요. 어, 돈 버는 게 좀 시원찮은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다음은 스노우플레이크. 이거는 이제 데이터 회사죠. 클라우드 회사. 그리고 지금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정도 하고 있고, 이 회사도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회사고, 뭐 회사 자체도 괜찮은 것 같고, 또 이 회사의 customer들이 굉장히 큰 회사가 많아요. 그래서 미래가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투자를 했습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다음은 소파이. 이거는 뭐 제가 저번에도 리뷰를 했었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사십칠 점 육 퍼센트. 요즘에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스토어. 이것도 리츠죠. 이거는 워렌 버핏이 투자한 리츠. 지금은 플러스 십구 퍼센트. 그리고 배당이 제가 샀을 때만 해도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줬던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Trulieve. 요것도 마리화나 파는 회사인데요. 이것도 <laughs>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돈은 잘 벌고 있는데 요즘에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다 떨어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마리화나 회사들도 돈을 엄청나게 빌려다 쓰거든요. 자기네들이 벌어서 쓰는 게 아니라 돈을 빌려다가 계속 expanding 하려고, 계속 커지려고 돈을 많이 빌려서 쓰는데 지금 이자가 올라가는 바람에 아, 돈을 갚을 길이 없는 그런 뭐 회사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회사가 좀 다 어렵습니다. 다음은 티바. 요게 이제 제약회사죠. 이것도 마이너스 한 사십 퍼센트까지 됐다가 거기서 계속해서 있었는데 뭐 어떻게 좀 올랐어요. 이 회사는 그 자기네들이 이렇게 개발한 약을 파는 게 아니라 남들이 만든 약들, 그거를 이제 베껴가지고 만들어서 파는 회사죠. 특허가 끝났을 때. 그래서 generic 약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쨌건 지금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그리고 다음은 테슬라. 아, 불멸의 테슬라. 뭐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뭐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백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업스타트. 아, 요것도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요 회사도 리뷰를 꽤 많이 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바. 요거는 이제 클라우드 회사고요. 조금 specialized 된 클라우드 회사입니다. 뭐 제약회사나 아니면 medical profession 그쪽에만 이렇게 해주는 그런 클라우드 회사인데요. 제가 아마 이 회사는 다시 한번 리뷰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좀 좋은 소식도 있고 그래서 샀는데 지금 몇 년 됐는데 지금 <laughs> 플러스 이 점 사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입니다. 지금 플러스 사십구 퍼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사는 이티에프인데요. 그거는 다른 어카운트에 있고요. 여러분과 나누고 있죠. 이제 그 영상도 나가야 될 텐데 어쨌건 이 인덱스 펀드가 저의 척추와 같은 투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투자 중에 제일 많이 돈을 들였고 그리고 제일 많이 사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 이티에프에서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을 사는 거죠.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버라이존. 하, 이게 떨어지고 있어요. 돈은 괜찮게 버는데 성장이 안 돼서 그런지 하여튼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원래는 워렌 버핏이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 다 팔았죠. 아, 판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위스마켓. 이거는 슈퍼마켓이죠. 지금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에서 제일 아주 도드라지게 잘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위스마켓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어떻게 보면 이제 팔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계속해서 이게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한 백오십 퍼센트, 백사십오 퍼센트 그거 넘어가면 다 팔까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갖고 있은 지는 지금 제가 한 사 년인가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 년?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옥시덴탈. 요거는 이제 옥시덴탈 그 좀 아까 봤던 그 기름 캐는 회사, 그거를 갖고 있었는데 그때 기름 난리가 났을 때 기름 가격이 엄청 떨어지면서 회사가 굉장히 어려워졌을 때 이제 주주들에게 준 선물이에요. 요거는 이제 주식이랑 바꿀 수 있는 그런 어떤 권한 같은 건데 요걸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걸 갖고 있고요. 아마 조금 더 오르면 요거 권한을 행사하지 않을까, 그래서 주식을 더 늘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수익률은 플러스 십칠 점 이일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꽤 많이 올랐죠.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요즘에 올라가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감사하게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좀 추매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약간 갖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건 저쨌건 전체 수익률은 십칠 점 이일 퍼센트. 네, 저의 포트폴리오를 전부 다 리뷰해봤습니다. 지금 하락장이 오면서 굉장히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좀 이렇게 좀 회복을 하고 있는데 저는 좀 돈을 계속 아끼고 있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에스앤피 오백가 뭐 삼천 대 초반으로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했었죠. 제일 좀 나쁜 시나리오는 이천팔백 대. 그렇지만 삼천 대 초반에 가면 계속 사겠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다시 올라서 사천 대가 넘었습니다. 뭐 모르겠어요. 어쨌건 저쨌건 그래서 제 수익률도 십칠 점 이 퍼센트로 올랐어요. 이제 이거에 또 제가 계속해서 받았던 배당 같은 것까지 합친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한 수익률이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까지 투자 시작해서 지금까지. 왜냐하면 저는 지금 배당이 한 삼 퍼센트 정도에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제 전체 배당이. 그래서 그 정도 되고 있는데 근데 지금 뭐 바닥을 찍고 다시 bull market으로 갔다? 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떨어지지 않을까, 다시 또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도 Fed가 interest rate를 올리고 있고 뭐 지금 뭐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좀 어려운 상황이 계속 되고는 있는데 주가는 다시 오른다. 그냥 바운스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그래서 다시 좀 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저쨌건 제 포트폴리오를 리뷰해봤습니다. 이렇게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여러분이 이렇게 좀 공부해 보시고 비교해 보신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매 분기마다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